안녕하세요. 사랑과 이별의 깊은 울림을 함께 나누고 싶은 독자 여러분. 오늘 이 글에서는 한 사람의 영혼을 뒤흔드는 무대, 전유진이 부른 가라고 의 숨막히는 순간들을 여러분과 함께 깊이 탐험하려 합니다. 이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인간의 가장 날것의 감정을 꺼내 보여주는 예술의 정수였습니다. 전유진의 목소리가 무대 위에서 울려 퍼지는 순간, 관객의 심장은 이미 그녀의 이야기에 사로잡혔고 그 감정의 파도는 결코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 글은 그 무대의 숨결, 가사 한마디 한마디에 담긴 절절한 메시지, 그리고 전유진이 무대 위에서 펼친 감정의 서사를 생생히 되살려 여러분을 놀라움과 감동의 세계로 안내할 것입니다. 준비되셨나요? 지금 그 무대의 첫 음이 시작됩니다. 무대의 막이 오르고 전유진이 첫 발을 내딛는 순간 공기는 이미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단단한 결의와 연약한 떨림이 공존했고 그 미묘한 조화는 관객을 단숨에 그녀의 세계로 끌어들였습니다. 제발 내로 다가와 나를 사랑한다고만 해줘 라는 가사가 그녀의 입에서 흘러나오자 무대는 순식간에 이별의 소용돌이로 변했습니다. 이 한마디는 단순한 노랫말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사랑하는 이에게 마지막으로 매달리는 절박한 외침이자 이미 끝난 사랑을 부정하고 싶은 마음의 비명이었죠. 전유진의 목소리는 그 간절함을 한치의 과장 없이 전달했습니다. 그녀의 음색은 부드럽게 시작되었지만 그 안에는 곧 터질 듯한 감정의 에너지가 숨어 있었습니다. 관객은 숨을 고르며 그녀의 다음 소절을 기다렸고 무대는 이미 감정의 전쟁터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 노래는 단순히 슬픔을 노래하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누군가 잔살이 다가와서 내게 말해줘 라는 구절에서 전유진은 이별 후에 텅 빈 마음을 섬세하게 그려냈습니다. 사랑이 떠난 자리에는 고독이 찾아오고 그 고독은 때로는 사람을 무너뜨릴 만큼 무겁습니다. 전유진은 이 가사를 부르며 그 고독의 무게를 목소리에 실었습니다. 그녀의 음색은 마치 부서질 듯 연약했지만 동시에 그 연약함 속에 강렬한 생명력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관객은 그녀의 노래를 통해 자신의 지난 이별, 잊고 싶었던 순간들을 떠올렸고 그 공감의 물결은 무대와 객석을 하나로 묶었습니다. 이 순간 전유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모든 이 마음속 깊은 곳에 숨겨진 상처를 꺼내 위로하는 치유자였습니다. 나를 구속하려 하지 마, 그냥 잡으려고 하지 마 라는 가사는 사랑이 변질되는 순간을 날카롭게 포착합니다. 사랑은 본래 자유와 해방의 감정이어야 하지만 때로는 집착과 억압으로 뒤틀립니다. 전유진은 이 구절을 부르며 그 복잡한 감정의 갈등을 완벽히 표현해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호했지만 그 단호함 속에는 여전히 남아있는 미련의 흔적이 묻어났습니다. 그녀는 사랑이 더 이상 사랑이 아니게 되었을 때의 아픔을, 그리고 그 아픔을 떨쳐내고자 하는 강렬한 의지를 동시에 노래했습니다.
관객은 이 가사를 들으며 자신의 과거, 얽매였던 관계, 그리고 그로부터 벗어나고자 했던 순간들을 떠올렸습니다. 전유진의 노래는 개인의 이야기가 아니라 모두의 이야기로 확장되었습니다. 후렴구에서 반복되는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는 이 노래의 심장과도 같은 부분입니다. 이 구절은 단순한 반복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감정의 폭발, 마음속 깊은 곳에서 터져나오는 절규였습니다. 전유진은 이 부분을 부를 때마다 점점 더 강렬해졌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처음에는 애원하는 듯했지만 점차 단호함으로 변해갔고 마침내는 체념에 가까운 담담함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 변화는 단순한 가창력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 사람의 감정이 무너지고 다시 일어서기까지의 과정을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서사였습니다. 관객은 이 반복되는 외침을 들으며 그녀의 고통에 동참했고 동시에 그 고통을 넘어서는 그녀의 강인함에 감탄했습니다. 특히 우연이라도 마주치지 말자 라는 가사는 이 노래의 또 다른 정점입니다. 이 구절은 이별을 완전히 정리하고자 하는 강렬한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사랑했던 사람과 우연히 마주치는 것조차 견딜 수 없다는 이 선언은 과거와의 완전한 단절을 의미합니다. 전유진은 이 부분을 부르며 마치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는 듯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단호함과 슬픔이 뒤섞여 있었고 그 복합적인 감정은 관객의 가슴을 찔렀습니다. 이 순간 객석에서는 조용한 한숨과 눈물이 흘렀습니다. 누군가는 자신의 지난 사랑을 떠올리며 고개를 숙였고 누군가는 그녀의 용기에 박수를 보내고 싶었을 것입니다. 전유진의 무대는 단순히 목소리만으로 완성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표정, 몸짓, 무대 위에서의 모든 움직임은 노래의 감정을 시각적으로 증폭시켰습니다. 그녀는 때로는 두 손을 꼭 쥐며 감정을 억누르는 듯했고 때로는 팔을 뻗으며 상대에게 간절히 호소하는 듯했습니다. 이 모든 제스처는 계산된 연출이 아니라 그녀의 내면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온 표현이었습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단순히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한편의 드라마를 연기했고 그 드라마는 관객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 노래의 후반부로 갈수록 전유진의 목소리는 더욱 깊고 절절해졌습니다. 나를 잊어버려줘 라는 구절에서는 그녀의 목소리가 미세하게 떨렸고 그 떨림은 감정을 억누르려는 그녀의 노력을 고스란히 보여주었습니다. 이 구절은 단순한 요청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을 위해서라도 상대가 자신을 잊어주기를 바라는 마지막 애원의 메시지였습니다. 전유진은 이 부분을 부르며 무대 위에서 잠시 눈을 감았고 그 순간 그녀의 얼굴에는 복잡한 감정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관객은 그녀의 표정을 보며 그녀가 얼마나 깊은 감정의 세계에 빠져 있는지를 실감했고 그 감정은 객석까지 고스란히 전달되었습니다.
무대의 마지막 순간은 이 모든 감정의 클라이맥스였습니다. 가라고 라는 마지막 외침은 더 이상 분노나 원망이 아닌 담담한 체념으로 들렸습니다. 전유진은 이 구절을 부르며 마치 모든 것을 내려놓는 듯한 제스처를 보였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점차 작아졌지만 그 작아진 음색 속에는 오히려 더 강렬한 여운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녀가 마지막 음을 부르고 고개를 떨구는 순간 무대는 완전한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그리고 그 정적을 깨며 객석에서 터져나온 박수는 단순한 갈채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녀의 감정에 공감하고 그녀의 용기에 경의를 표하는 뜨거운 응원이었습니다. 이 무대는 단순히 한 번의 공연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무대가 끝난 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이건 진짜 이별을 겪어본 사람만이 부를 수 있는 노래다. 노래를 듣다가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 전유진은 노래를 부른 게 아니라 감정을 연기했다. 는 찬사가 쏟아졌습니다. 한 팬은 이 노래를 듣고 나서야 내 지난 사랑을 완전히 떠나보낼 수 있었다. 고 고백했고, 또 다른 팬은 전유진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내 마음을 치유하는 시간이었다. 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전유진의 가라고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상처를 치유하는 예술로 자리 잡았습니다. 더 트롯쇼의 무대는 늘 우리에게 감동을 선사하지만 전유진의 이 무대는 그 중에서도 단연 독보적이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을 뽐낸 것이 아니라 감정을 전달하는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이별의 아픔을 겪은 모든 이들에게 위로를 건넸고 그 아픔을 딛고 다시 일어설 용기를 주었습니다. 이 무대는 단순한 엔터테인먼트가 아니라 인간의 감정을 깊이 탐구하는 예술의 한 장면이었습니다. 이 글을 통해 전유진의 가라고 무대를 다시 되새기며 그녀가 전한 감정의 깊이를 여러분과 함께 느낄 수 있어 진심으로 행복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우리에게 사랑과 이별, 그리고 그 모든 감정을 끌어안고 살아가는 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앞으로도 전유진이 펼칠 더 많은 무대가 기대되며 그녀의 진심 어린 노래가 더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전하기를 바랍니다. 독자 여러분, 오늘 이 긴 여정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따뜻한 음악과 함께 늘 감동 가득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